성경은 그러한 성도의 죽음과 그 죽음에서 비롯되는 하늘 백성으로서의 살아남, 그 이야기를 여자가 신부가 아이를 낳는 것으로 종종 비유를 한다 그랬죠? <laughs> 우리 은성이가 깜짝 놀라네요. 엄마가 아이를 낳는 건 어미의 몸을 아이의 먹이로 쏟아부어서 어미가 새로운 생명으로 창조되는 그림이에요. 단순히 어미의 몸에서 다른 개체가 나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란 말입니다. 엄마는 아이를 낳는 게 아니라 자기를 비우고 죽여서 아이로 재탄생하는 형국이에요. 그래서 여자가 아이를 배면 그의 생명을 아이에게 다 뺏기는 거예요. 그리고 아이가 먹고 싶은 걸 먹게 되는 거죠. 그걸 입덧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성도는 이 세상에 이 육의 세상 속 옛 자아를 먹이로 해서, 나의 이 옛 자아를 먹이로 해서 그걸 경험이라고도 하고, 그 경험은 곧 환난으로 감지가 되는 거예요. 이게 먹이로 죽어지니까, 먹이로 해서 다른 말로 죽어서 새로운 피조물로 환골탈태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반드시 이게 죽어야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역사 속 엄마의 사랑이 아빠의 사랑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큰 거예요. 아빠는 술 먹고 들어와서 두들겨 패지만 엄마는 그 아빠의 매를 몸으로 막아내는 거예요. 나기 때문에 그래요.